안녕하세요. 아이리양녀입니다. 아이리양녀가 오늘 준비한 자기개발 독서 영상은 어, 이번엔 삼 단계, 네, 아, 이 단계죠. 이 단계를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. 어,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항상 어떤 책이든지 읽으면서 저의 표시를 하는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어서 아, 어, 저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형광펜으로 표시를 하기도 하고요. 혹은 독서 기록장이나 아니면 간단하게 어, 저의 좀 생각을 담을 수 있는 그런 뭐 독서 기록장을 기록하기도 하는데, 어, 이 책은 독서 기록장이 아닌 필사로 활용을 하였습니다. 제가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저는 일 단계에서 표시했던 형광펜하고 인덱스를 차례대로 꼼꼼히 적어주었어요. 어, 일 단계 중간쯤 지났을 때부터, 그러니까 거의 막바지에 달아, 다가갔을 때쯤부터 시작을 했고요. 제가 항상 사용하는 바인더에다가 작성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에는 제가 모든 것들을 다 담아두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바인더에다 작성했을 때 가장 가까이에 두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바인더에다 작성을 했고, 원래 평상시에도 이렇게 독서록이나 이런 독서 기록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인더에다 작성을 했었는데 조금 필사의 느낌이기 때문에 내용이 조금 많습니다. 그래서 한 네 장, 네 장이 좀 넘게 필사를 했고요. 일단은 딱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, 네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필사를 해주었습니다. 이렇게 필사를 해, 해 두었는데 보시면은 형광펜으로 표시된 부분들도 있고, 네, 박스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, 따로 이렇게 제가 표시를 해둔 것도 있어요. 어, 이렇게 하나를 더 추가를 하자면 저에게 이제 한번 책을 가볍게 읽었기 때문에 저에게 필요한 내용하고 알아두면 뭐 꼭 알아두어야 할 내용들도 있고, 아니면은 뭐 좀 저, 저와는 상관이 없는 그런 내용들도 많았어요. 이 책을 읽다 보면은 아마 한 중간쯤, 처음에는 모든 걸 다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데 중간 정도 읽다 보면은 아, 이거는 나한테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, 아, 이거는 내가 지금 몰라도 될 것 같은데 라는 내용들이 은근히 담겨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예를 들면은 저는 어, 차를 이용을 하지 않는 뚜벅이이기 때문에 뭐 자동차에 관련된 내용이라든지 뭐 이런 필요 없는 부분들이 있었어요. 하지만 어, 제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곳은 아파트가 아니라 빌라예요. 빌라라서 그냥 뭐 이렇게 관리비라는 이런 개념을 어딘가에 입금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주고받는 그런 거래에서 현금 거래를 하거든요. 근데 여기 이 책에는 그런 아파트 관리비에 관련된 짠테크도 들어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런 부분은 제가 나중에 아파트로 이사를 가게 되면은 어, 알아둬야 될 그런 정보이기도 하지만 지금 현재는 사용을 알아둘 필요가 음, 알아, 뭐 하지 않을, 않아도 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걸러서 네, 이렇게 필사를 해주었어요.
어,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당장에 해야 될 것들, 그리고 할 수 있는 것들을 적어두기도 하고, 그리고 어, 이제 뭐 지금은 아니지만 나중에 실천 가능성이 있는 것들, 조금, 아, 이런 거는 내가 다른 사람한테도 도움을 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알아두면 좋겠다라는 내용들을 담아주었어요. 그래서, 어, 이렇게 인덱스와 형광펜으로 표시한 부분, 부분보다 조금 더 적은 분량이 지금 이 필사 노-, 필사 노트 부분에 들어가 있고요. 어, 이제 아무래도 책을 한번 읽고 책을 다시 천천히 보면서 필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, 어, 좀 내용들이 걸러지는 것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, 음, 뭐 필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머릿속에서 내용들을 정리를 하기도 하고, 나에게 필요한 거, 필요 없는 부분을 나누어서 작성을 하느냐, 작성을 하지 않느냐, 혹은 메모를 하느냐, 아니면 지금 당장에 나한테 필요한 게 어떤 것인지 메모 박스를 해주기도 했습니다. 이렇게 이 단계인 필사 단계까지 작성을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머릿속에서 좀 정리가 되는 것들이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, 아, 지금 내가 당장에 시작할 수 있는 것들은 이런 것들이 있고, 아, 내가 잊어버리고 있었지만 이런 것들을 내가 해야 되겠구나라는 부분이 생기는데요. 그런 부분들을 순서로 정리를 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어떤 것들을 먼저 시작해야 되는지도 조금씩 정리가 되면서 저는, 어, 이제 삼 단계, 어, 실천 단계죠. 실천 단계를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삼 단계를 조금 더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